최근에 많은 분들이 가장 관심을 갖는 스마트워치 사용법이 있죠. 바로 워치를 이용한 간편결제. 갤럭시워치 파이브 시리즈 등에서도 당연히 가능합니다. 어떤 서비스로 어떻게 하면 되는지, 그리고 이거를 더 빠르고 편하게 쓸 수 있는 팁까지 소개드릴게요. 우선 네이버페이. 얼마 전에 삼성페이와 연동되면서 갤럭시 유저들 사이에서 더 핫해진 서비스예요. 사용 방법은 워치에 앱 설치만 하면 되니까 사실 쉬워요. 그리고는 워치에서 네이버페이를 실행하고 큐알코드 등으로 결제하면 끝. 쉽죠? 근데 이런 페이를 빠르게 실행해서 사용할 수 있는 팁이 있을까? 보통은 타일 추가로 현장 결제를 지정해서 실행하죠. 근데 이것도 손이 많이 가서 싫다? 그러면 요겁니다. 갤럭시 웨어러블 앱에서 워치 설정, 유용한 기능, 두 번 누르기를 네이버 페이로 설정해 줄게요. 이제 홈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짠! 개꿀팁 인정? 또 하나 반가운 소식은 이제 워치 포부터 해가지고 카카오페이도 쓸 수 있어요. 카카오페이도 워치에서 사용하는 방법이나 빠르게 실행하는 원리는 같으니까 방금 내용 참고하시면 되겠죠? 갤럭시 워치 유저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끝!